어떻게 본인들이 세상의 중심이고 뭐 주인인 양 어떻게 저렇게 생각을 하느냐, 도저히 이해가 안 되셨죠. 오늘 이해가 되시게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이 중화사상의 정체가 뭐냐? 이 정체를 이해하려면요, 일단 첫째로 옛날에 고대 국가들은 지금처럼 생각하면 안 돼요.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법이라는 게 있고 그 법을 안 지키면 이제 경찰이 조지러 가고 이제 뭐 이런 거 떠올리잖아요. 옛날에 고대에는 교통수단이라던가 뭐 자동차도 없었고 정보력도 굉장히 느렸잖아요. 치안력이 어떤 전국 팔도에 닿을 수가 없는 세상이었다 이 말이요. 고대에 특히나 저렇게 다 느렸는데 여기는 <laughs> 여기였으면 어땠겠어요? 땅도 오지게 넓고 인구도 개 많고 법이 있는데도 몰래 안 지키면 그만이고 언제 어디서 반란이 일어나도 이상할 게 없었던 곳이 바로 중국 대륙이에요. 그래서 이 드립을 치는 겁니다. 천자, 천자 드립을 치기 시작합니다. 어, 중국의 주나라에서 백성들은 대부분 글을 몰라요. 백성들은 아우 나라님이 뭐 위에서 뭐 관리들이 뭐 오다 내리면 아우 그런가 보다 하고 하는 거고, 뭐 나라님 황제가 천자실이야, 세상에 신께서 내려주신 선물이야, 어유 이러면 백성들한테 먹혔어요. 그게 중국에서 백성들에게 이 황제님께서 바로 너희들을 위해 신께서 내려주신 바로 천자다 이 말이야. 그러면서 튀어나온 게 바로 중화사상, 화이사상이라고도 해요. 이 중화사상이 이러면서 튀어나오는 겁니다. 아, 이거 중화사상 저거 하여튼 중국 사람들 저 사람들 너무 자기들 중심으로만 생각하고 어 저 중화사상 저거 안 된다 안 된다 이러는 분들 진짜 많잖아요 우리나라에. 어떻게 본인들이 세상의 중심이고 뭐 주인인 양 어떻게 저렇게 생각을 하느냐, 도저히 이해가 안 되셨죠. 오늘 이해가 되시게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천자를 이해해야 돼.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저 황제가 될 수 있는 천자의 민족은 따로 있다 이 말이야. 그래야 백성들이 저 민족은 원래 천자 민족인 거요. 아유 저 양반들이 뭐 황제를 하든 말든 당연한 거지 저런 걸. 그러니까 아예 따로 천자 황제가 될 수 있는 민족을 따로 그냥 해버리는 거야 따로. 문제는 이 천자의 민족 외에는 오랑캐, 오랑캐다 이 말이야. 중국 대륙에서 천자가 황제인 지역이 있었을 거 아니야. 중국에서 천자가 신하 아니면 나한테 조공바쳐라고 한 어떤 조공관계거나 제후국으로 초이스한 그런 곳도 따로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천자가 다스리는 지역에 있던 사람들은 내가 사는 이곳은 천자가 다스리는 곳이고 나는 이 천자가 다스리는 곳에 사는 특별한 사람이라고, 이런 선민사상 어 이런 게 생기게 한 거죠. 중국이라는 저 어마무시한 크기의 대륙에서 권력자가 헤쳐먹으려면은 이러한 중화사상을 이용한 선민사상, 백성들에게 민족주의와 선민사상과 국뽕, 중화사상을 이용한 이런 거를 뿌려놔야 이제 중원을 먹고 해먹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화사상이 중국 대륙에서 지도자들, 황제들이 계속해서 써처먹었던 겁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 말씀드리면요, 나라로도 안 봐요. 그냥 여기 있는 애들 싸그리 짝짝 동의. <laughs> 얘네들 싹 다 남만, 얘네는 그냥 싹 다 서융, 어, 얘는 그냥 싹 다 북적, 요런 느낌이에요. 저게 얘네한테 중요한 게 아니야. 그게 저기 있는 나라가 뭐 여러 개가 있고 뭐 걔네를 뭐 하나하나 구분해서 불러주고 이런 게 중국 대륙 중원 먹은 국가들 입장에서 별로 뭐 중요한 그런 게 아니에요. 저번 시간에 어찌됐든 주나라까지 설명을 드렸어요. 주나라. 주나라 황제들이 이런 드립을 치는 거예요. 이 세상 유일무이한 문명국가, 전세계 문명과 전세계의 중심인 나라가 바로 이 중원을 먹은 천자가 다스리는 주나라다. 그리고 이 천자께서 다스려 주시는 이 주나라의 백성들은 특별하다, 이 말이야. 그리고 이 천자께서 직접 주변에 있는 저 오랑캐 저것들, 저 무지몽매한 것들에게 딱 조공 바치게 하고, 천자의 어떤 너그러운 마음으로 그래, 너네가 조공 가 바치고 이제 그러니까 내가 좀 봐줄게. 그러니까 너네 무식하니까 우리 천자의 나라 여러 가지 이런 기술이라던가 문화라던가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알려주고 어 저 그러도록 하겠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딱 그 어떤 선민사상과 국뽕이 뭐 거의 국뽕이 치사량인 거야. 원래는 이 중화사상에서 말하는 중원의 개념이 이렇지가 않았어요. 중국 대륙 안에서의 느낌이었어요, 중화사상이라는 게. 왜냐면 옛날에는 이 중국 대륙 안에를 통일하기 위해서 저 중화사상을 이제 드립을 쳤던 것이고, 나중 가서는 원나라, 명나라, 청나라까지 가면서 중국 대륙으로 엄청나게 크게 먹은 나라들 입장에서는 아, 중국 대륙을 넘어서서 다른 나라들하고도 이 조공책봉 군신관계를 맺어가지고 헤쳐먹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한 거죠. 중원을 먹으면 천자고 천자는 개쩔고, 이런 게 백성들한테 먹혔던 이유가 뭐냐면요, 실제로 문명의 발전은 인구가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한반도를 포함해서 이 중국 대륙 주변을 다 포함해가지고 아시아에서 인구가 많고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보고 듣고 느끼는 게 많았던 중국 대륙을 중심으로 글이라던가 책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기술이라던가 안타깝게도 중국이 훨씬 더 빠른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수많은 서양 국가들이 실크로드라던가 여러 가지로 중국 대륙에 있던 나라들한테 아 제발 물건 좀 팔아주세요 뭐 이지랄했지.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눈에 딱 보이잖아. 어? 저 중원에 살던 백성들 입장에서 어? 실제로 이 천자께서 다스리는 이 중원으로 다른 나라 사람들이 또 열로 글도 배우러 오고 막 유학도 오고 막 그러는구만. 우리가 역시 천자께서 다스리셔서 우리 중원이 이렇게 잘 되는 것이고 이런 게 더 잘 먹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중원을 먹는 게 신성해집니다. 이 중원이 거의 신앙급이 되어가요. <laughs> 옛날부터 저 중원이라던가 이 중원을 먹은 나라들이 실질적으로 문화라던가 기술이 조금이라도 더 앞서갔으니, 솔직한 얘기로 이 중원 쪽이 식량도 많고 인구가 많고 그래서 그런 거거든요, 사실은. 근데 점점 사람들이 생각하기로는 아, 저 중원을 먹어야 레알로 천자가 되는 거구나, 저 중원을 먹어야만 레알로 그분이 천자시구나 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백성들이.
백성들에게 상징성이 상당히 있는 겁니다. 백성들 입장에서는 저분이 이제 이번에 중원을 드셨대야 시상에, 어 저분이 이제 새로운 천자시네, 이런 게 딱 먹고 들어가려면 중원을 먹어야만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놈의 중국 역사에서 중원을 먹어야 된다, 중원을 먹어야 된다, 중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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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원, 그놈의 중원이 계속 나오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근데요, 중원을 먹으면 여러모로 나라를 운영하고 중앙집권적으로 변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도 맞아요. 미신적인 요소만 있던 건 아니고 실제로 식량도 많은 지역이긴 해서 중원을 먹으면 나쁠 건 없는 지역이에요. 실제 지금 중원이 어디냐면 허베이, 산시, 허난, 산둥서부 요쪽. 여기 한번 확대해 볼까요? 다 논밭입니다. 어마무시한 곡창지대예요. 전쟁할 때 정말로 중요한 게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식량이에요, 식량. 그 보급이 잘 돼야 전쟁도 계속해서 이어가며 수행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를 먹어야 웬만하면 군사적으로나 나라를 운영할 때 좋은 건 사실이었다. 이러한 상황이니 거란이나 여진이나 막 별의별 다른 이민족들도 막 중국 대륙 역사 보면은 저 중원 먹겠다고 난리를 치는 거야 막. 거란이랑 여진 같은 나라들도 어 걔네들은 그냥 요 위쪽에서 수도 여기서 하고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굳이 그때 왜 자꾸 중원으로 내려오려고 하지? 먹고 살기도 좋고 저 중원 먹으면은 중국 대륙 전체를 먹는 거나 다름없다라는 미신 같은 것도 있었고, 백성들도 실제로 어 중원을 이번에 세상에 여진이 먹었대 그러면은 그럼 이제 저분들이 천자인가? 이렇게도 술렁거리고, 이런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있었기 때문에 저 중원을 가지고 오지게 싸운 거예요, 중국 역사에서. 이런 내용들을 이해하지 않으면 현재 중국의 중화사상이 도대체 어디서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튀어나왔는지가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옛날에 고구려도 중국 대륙 국가들한테 조공을 바치고 그랬었어요. 왜? 조공을 바치고 아유 천자시죠, 서로 이제 싸우지 말고 조공 바치겠습니다 하고서 이제 신라랑 백제 쳐들어가려고. 천자로만 모시면 어 넌 넌 좀 괜찮은 애구나, 어 그래 그래 알았어, 어 요런 관계 이제 딱 그 유지하면서 이제 백제랑 신라 쳐들어가려고 이제 이런 어떤 그 수작업을 미리 사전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중원을 먹으려던 국가가 뭐라고 하겠어? 고구려가 조공 받지만 봐봐라, 저 다른 국가들 저 이 중원 주변에 있는 나라뿐만 아니라 저 고구려란 나라도 나를 지금 천자로 모시고 있다. 백성들아, 내가 이 정도 급이다. 내가 이 정도 급인데 나를 몰라보는 백성들이 너무나 많다. 나를 몰라보는 거는 다 쿠데타, 반동, 내란 음모 세력이다. 다 잡아 죽여도 된다고. 나라가 책임져 준다고. 이런 개드립을 치는 거죠 이제. 자, 이렇게 천자드립과 중화사상을 이용해서 나 천자임 하면서 황제를 해먹던 주나라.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주나라가 나라 운영을 어떻게 했냐면은 해조 왕건이요. 지방의 제후들, 제후들하고 이제 혈연관계 맺고 친인척 사돈 팔촌까지 서로 엮고 엮고 또 엮어가지고 막 그 왕건짱이랑 좀 비슷한 느낌으로 운영을 했어요, 나라를. 그것도 잠시지. 몇백 년 지나면 그것도 사돈도 팔촌도 남이요. <laughs> 주나라의 지방에 있던 그 제후들도 이제 지들이 해먹으려고 이제 군사력도 높이고 자기 영향력도 확대하고, 그러면서 점점 각 지방을 다스리던 제후장들의 힘이 점차 강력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나도 한번 천자 해봐? <laughs> 저 새끼 저거 솔직한 얘기로 좆도 아닌데 아니 지까짓 게 뭐라고 나를 제후 취급을 하고 좀 요런 생각도 이제 드는 부분이 있지. 어 통수각이 이제 생기고 어, 어 욕심이 나는 어 그런 게 이제 있는 거야. 어, 어, 어. 이러면서 주나라는 그럼 상황이 뭐예요? 내부적으로 제후국이었던 나라들이 쿠데타 일으키고 이민족들 북방이라 이런 데에서 계속해서 이민족들이 쳐들어오고 그런 거다 이 말이야. 그 이전까지 요 상황의 주나라 제후들이라던가 이민족이 쳐들어오기 전에 주나라는 자기들 중원 이제 헤쳐먹고 있으니까 요 중원 주변에 변두리에 있던 지방 호족들 제후들만 그냥 혈연의 팔촌 이렇게 엮어가지고 관리하면 됐는데 이제는 막 다른 뭐 제후들 부족 튀어나오면서 막 쳐들어가자자 천잔지 지랄인지 저 새끼 뭐 나도 그냥 내가 천자 해봐 한번 어 이러면서 이제 막 들어가고 막 동시에 어 어 나도 왕 해봐 그러면서 중원 내부에서 신하가 천자를 죽이고 천자가 신하들을 미리 죽이고 막 제후가 신하를 죽이고 신하가 제후를 죽이고 막 주나라의 당시 상황은 개판이었다. 그 개판이었던 상태가 바로 춘추전국 시대입니다. 귀로는 많이 들었어요. 어, 그놈의 춘추전국 시대, 춘추전국 시대 그게 뭔데 도대체? <laughs> 지금 제가 말한 그 주나라 말에 주나라 개박살났던 그 시절이 바로 춘추전국 시대인 겁니다. 어, 쉽죠? 중국 역사가 이렇게 쉬워요. 물론 이제 간다효가 설명을 하니까. <laughs> 참 중국 역사 쉽습니다. 그죠? 춘추전국 시대, 통수의 수준이 너무너무 심각해지던 저 춘추전국 시대, 왕이 신하를 못 믿고 신하가 왕을 못 믿고 신하가 또 다른 신하를 못 믿고 제후가 신하를 못 믿고 그런 때가 바로 춘추전국 시대였던 겁니다. 백성들 입장에선 어? 이 양반이 지가 천자라는데 어? 이 양반이 천자라는데 어? 천자가 뭐 사방팔방에서 튀어나와 지가 중원의 주인이라면서 그랬던 시절이 있었어요. 천자가 한둘이 아니여. 그러면 이제 백성들도 너무 힘들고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저리 끌려갔다가 뭐 얘네 끌려갔다가 얘네한테 끌려갔다 얘네한테 끌려갔다 뭐 얼마나 개판이었겠어. 백성들도 얼마나 살기 힘들었겠어요. 그죠? 이때 춘추전국 시대 때 튀어나온 게 바로 그 유명한 제자백가입니다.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